창세기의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온 세상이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낱말들을 쓰고 있었다. 사람들이 동쪽에서 이주해 오다가 시나르 지방에서 한 벌판을 만나 거기에 자리 잡고 살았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자, 벽돌을 빚어 단단히 구워내자. 그리하여 그들은 돌 대신 벽돌을 쓰고 진흙 대신 역청을 쓰게 되었다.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성읍을 세우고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는 탑을 세워 이름을 날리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온 땅으로 흩어지지 않게 하자. 그러자 주님께서 내려오시어 사람들이 세운 성읍과 탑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보라, 저들은 한결에이고 모두 같은 말을 쓰고 있다. 이것은 그들이 하려는 일의 시작일 뿐 이제 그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말을 뒤섞어 놓아 서로 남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자. 주님께서는 그들을 거기에서 온 땅으로 흩어버리셨다. 그래서 그들은 그 성읍을 세우는 일을 그만두었다. 그리하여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 하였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온 땅에 말을 뒤섞어 놓으시고 사람들을 온 땅으로 흩어버리셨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백십이. 정화의 때. 세상이 하느님을 갈수록 멀리하여 내 아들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그래서 하느님을 거부하는 암흑 속에 빠지고 하느님 없이 지낼 수 있다는 터무니없는 망상에 떨어진다. 하느님의 영향이 미칠까봐 고집스럽게 마음을 닫아걸고 너희가 거의 성공적으로 오직 인간만의 문명을 이룩하고 있는 것 같다. 무한한 엄위로움에 쌓여 계신 하느님께서 그렇게 한데 모여 당신께 대들고 있는 이 인류를 어찌 비웃지 않으시겠느냐. 이기심과 교만의 얼음이 더욱 널리 퍼져가고 증오가 사랑을 이겨 날마다 무수한 희생자를 낸다. 알려져 있거나 숨겨져 있는 희생자들이니 아무 방비 없고 무죄한 사람들에게 가해지는 폭력이 그들로 하여금 하느님의 옥좌 아래에서 순간마다 무서운 복수를 외치게 하는 것이다. 그리하여 그 무엇에나 더욱더 죄가 침투한다. 오늘날 죄가 없는 곳이 대체 어디에 있느냐? 하느님을 경배하기 위해 성별된 성전마저 그 안에서 저질러지는 죄로 말미암아 더럽혀지고 있다. 하느님께 자신을 봉헌한 사람들, 사제와 수도자들이 죄의식조차 없는 것이다. 어떤 자들은 아예 사탄의 인도에 몸을 맡긴 채 생각하고 말하고 생활함으로써 하느님을 모독한다. 마귀가 오늘날만큼 너희를 감쪽같이 속여넘기는 시대는 일찍이 없었다. 마귀는 교만으로 유혹하여 너희로 하여금 도덕적 혼란을 변명하고 정당화하게 한다.
그리고 죄를 지은 후에도 참회를 하지 못하도록 너희 양심의 소리를 말끔히 지워버린다. 참회야말로 너희를 회개로 이끄는 성령의 참 선물인데 말이다. 그래서 수년 동안 고해 성사를 받지 않은 내 불쌍한 아들들의 수가 지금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들은 죄 속에서 썩어간다. 불결, 돈에 대한 과도한 집착, 그리고 교만으로 썩어 문드러지고 있다. 사탄이 성소의 봉직자들 사이에서마저 그렇게 자신의 장막을 세워 지긋지긋하도록 가증스러운 것이 하느님의 성전에 들어오게 한 것이다. 그러므로 이 엄마가 너희에게 말하면서 손잡고 너희를 인도할 필요가 있다. 내 임무는 무엇보다 지옥의 용과 맞서 싸울 전투에서 너희를 지휘하는 일이다. 너희에게 말하거니와 정화의 때가 왔다. 이 반역과 타락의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하느님의 정의가 징벌을 내릴 때가 온 것이다. 오류가 침투하고 사탄이 어둡게 하며 죄가 뒤덮은 내 교회, 심지어 어떤 목자들은 배반하고 짓밟기까지 한 내 교회에도 이미 정화가 시작되었다. 사탄이 키로 밀을 까부르듯이 너희를 제멋대로 다루게 되었다. 곧 박해의 바람이 몰아치면 얼마나 많은 쭉정이들이 흩날리겠느냐. 그때부터 너희 가운데 있는 나의 현존이 더욱 지속적이고 더욱 뚜렷해질 것이다. 백십. 내가 너희에게 말을 하는 이유. 너희가 작은 사람이 되면 항상 내 음성을 알아들을 것이다. 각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날 들리는 하고 많은 목소리에 너희는 미혹되지 말아라. 내 원수가 거짓 사상으로 속이며 말로 혼란에 빠지게 한다. 너희는 마치 점점 불어나 모든 것을 뒤덮는 말의 바다에 잠겨 있는 것 같다. 성서에 기록된 바벨탑 사건의 반복이다. 언어의 혼란이라는 비극이 이 시대에 다시 재현되고 있는 것이다. 너희 자신의 말도 너희를 헷갈리게 한다. 너희 자신의 목소리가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방해한다. 과거 어느 때보다 오늘날에는 더욱 내 음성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말을 하는 이유는 오늘날 너희 자신이 만들어낸 언어의 혼란에서 너희가 빠져나오도록 도와주고 싶기 때문이다. 그렇게 엄마인 내가 부드럽게 너희를 이끌어 오로지 하느님 아버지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게 하려는 것이다. 아버지의 말씀이 내 지극히 순결한 태 안에서 몸과 생명을 취하셨으니 내 마음은 이 말씀을 모셔드리기 위해 열렸고 귀한 보물처럼 지켰던 것이다. 내가 말을 하는 이유는 오늘날에는 사람들이 그분의 말씀을 꼭 들어야 할 필요가 있어서이다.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여 주의 깊게 지켜야 하는 것이다. 나는 너희로 하여금 내 아들 예수님의 말씀만을 듣게 하고자 한다. 이 시대에는 그분의 말씀이 사람들이 내는 소음 때문에 지워지는 듯하다. 하느님 아버지의 말씀, 내 아들 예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들리지 않을 지경이다.
복음서에 분명하게 표현되어 있는 그분의 말씀이 다른 숱한 사람의 목소리에 파묻혀 있는 격이다. 너희가 너희의 말로 너희 자신의 복음을 지어내는 것이다. 극진히 사랑하는 아들들아, 너희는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그대로 오직 내 아들 예수님의 말씀만을 귀담아 들으며 전파해야 한다. 교회도 말을 하지만 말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사람마다 각각 자기식의 말을 하고 싶어 함으로 불신과 혼란이 퍼져나간다. 이 엄연한 언어 혼란으로 교회가 과거 어느 때보다 더 심한 고통을 겪고 있다. 내가 말을 하는 이유는 오늘날의 교회에서 너희가 귀담아 들어야 할 말이 무엇인지 일러주려는 것이다. 그것은 바로 교황의 말, 교황과 일치된 주교들의 말이다. 암흑이 점점 깊어진다. 그래서 너희의 빛이 되려고 내가 말한다. 오류가 퍼지고 있으니 지극히 사랑하는 아들들아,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말씀의 봉사자, 진리의 전파자인 너희는 진리 안에 머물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인 까닭이다. 미래가 고통스럽게 전개되리라. 그러니 신뢰와 온전한 맡김으로 너희가 이 엄마 성심 안에 있도록 당부하려고 내가 말한다. 귀가 멍멍하도록 소란스러운 목소리가 무엇에나 혼란의 씨를 뿌리고 있다. 그래서 너희에게 침묵, 고통, 기도를 청하려고 내가 말한다. 오늘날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이 그런 것이므로 너희에게 말하는 것이다. 날마다 너희의 그 기도와 고통을 내가 몸소 티 없는 내 성심의 잔에 받아들여 보상을 요구하는 하느님의 정의에 봉헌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오늘날에도 모든 것이 구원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랑하는 아들들아, 내 말에 너희 마음을 닫지 말아라. 하느님 아버지의 계획에 의하면 너희에게 일어날 많은 일이 너희가 내 말을 귀담아 듣느냐 거부하느냐 하는 것과 깊이 관련되어 있다. 너희의 태도에 따라 정화가 멀리 치워질 수도 있고 단축될 수도 있다. 많은 고통이 모면될 수도 있다. 아들들아, 내 말을 단순하게 들어라. 너희가 작아지면 내 말을 이해할 수 있고 귀여겨 들을 수도 있다. 어린아이들은 엄마의 음성을 매우 잘 알아듣는 법이다. 내 말을 듣는 사람들은 행복하다. 그들은 이제 진리의 빛을 받을 것이요 주님께로부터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다.
카푸친 수도회 소속 교황청 강론 전담 사제 라니에로 칸탈라메사 신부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프란치스코 교황과 교황청 관료들을 위한 세 번째 사순 특강에서 우리 삶의 참된 과업은 온갖 형태의 우상숭배를 뿌리째 뽑아버리는 회심이라고 말했다. 우상숭배와 맞선 싸움은 유감스럽게도 역사적 이교사상의 종식과 함께 종결된 것이 아니라 항상 진행 중입니다. 우상들은 이름만 바뀌었을 뿐 그 어느 때보다 많아졌습니다.
첫째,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금송아지. 교황궁 내 구세주의 어머니 성당에서 칸탈라메사 신부는 바오로 사도가 우상숭배에 대한 가장 명확하고 심오한 분석을 했다고 설명했다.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 전후의 인류의 상황에 초점을 맞췄다. 곧 구원 여정이 시작되는 시점을 구분했다. 구원의 여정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나 본성으로부터가 아니라 깊숙한 곳에서부터 죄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다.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인과 유대인, 곧 이교도와 신앙인이라는 두 범주로 나뉘어진 세계에서 불경과 불해 속에서 선조들의 근본적인 죄를 규명했다. 바오로 사도는 이 불경이 하느님을 찬양하고 하느님께 감사하는 것을 거부하는 한편 하느님을 하느님으로 인정하는 것을 거부하고 하느님께 드려야만 할 존경을 표하지 않는 것이라고 정확하게 설명했다. 이는 하느님을 모른다는 것을 의미한다. 단순히 하느님의 존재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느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다. 둘째, 경건하고 신심이 깊은 이들의 착각. 칸탈라메사 신부는 바리사이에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바오로 사도는 이러한 충격을 직접 겪었으므로 바리사이의 율법 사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주며 확고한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바오로 사도는 경건하고 신심 깊은 이들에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별난 착각의 정체를 밝혀주었습니다. 선과 악을 구분하는 명확한 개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하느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믿었으며 타인에게는 율법을 적용할 줄 알았지만 자신들에 대해서는 하느님의 선과 인내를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다고 생각하며 예외를 적용했던 이들의 착각의 정체를 밝혀주었습니다. 바오로 사도의 말씀을 듣고 떠난 이들도 있고 개종한 이들도 있으며 마음이 완고해진 이들도 있었습니다. 죄인인 자신의 상태를 온전히 이해한 이들도 있었지만 마음이 더욱더 완고해져서 고집이 세지는 이들도 있었다. 셋째, 우상숭배의 새로운 형태와 회심. 칸탈라메사 신부는 창조주의 자리에 피조물을 놓고 자신의 업적을 숭배하는 신심 있는 사람을 함정에 빠뜨리는 숨어있는 우상 숭배가 있다고 말했다. 그 피조물은 내가 지은 집이나 교회가 될 수도 있으며 내가 이룬 가정이나 내가 세상에 출산한 아들이 될 수도 있다 말했다. 우상 숭배의 근저에는 자기 숭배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추앙하고 사랑하며 자신을 세상의 중심에 두며 첫 번째 자리에 자신을 놓고 다른 모든 것들은 자신을 위해 희생시키는 자기 숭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우상이 무엇인지 밝혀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을 배우면 됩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얼마나 많이 나라는 말로 시작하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칸탈라메사 신부는 우상숭배의 결과가 하느님을 찬양하지 않고 항상 오로지 자기 자신을 칭송하는 불경함이라고 강조하면서 이를 비유를 들어 설명했다. 줄기가 높게 자란 나무는 큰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줄기 아래 기둥을 세운 원뿌리는 나무를 견고하게 세워주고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데 큰 도끼로 원뿌리를 치지 않으면 곁뿌리들을 잘라낸다고 해도 나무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죄가 자기 자신에게 뿌리를 두고 있다면 가장 근본적인 회심은 우리를 똑바로 세우고 하느님께로 다시 돌아서는 것이라고 칸탈라메사 신부는 설명했다. 나의 나와 맞서 나 자신을 온전히 하느님께 두면 하느님과 동맹을 맺고 동일한 적에게 함께 대항함으로 승리가 보장됩니다. 우리의 나는 물 밖으로 버려진 한 마리의 물고기처럼 여전히 꿈틀거리며 발버둥치겠지만 결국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는 죽음이 아니라 탄생입니다.
이백육십. 회개의 길. 내 전투에서 너희가 들고 싸워야 하는 무기는 기도와 회개라는 무기이다. 오늘 나는 너희 각자가 걸어야 할 회개의 길을 알려주고자 한다. 첫째 단계는 자기를 버리고 부정하는 것이다. 무질서한 집착, 격정, 무절제한 욕구, 야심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버릴 필요가 있다. 너희는 사도적 활동을 할 때에도 결코 성공이니 인간적 인정이니 하는 것을 얻으려고 애쓰면 안 된다. 오히려 숨은 생활, 사도적 임무를 침묵 중에 겸손하게 수행하는 것, 날마다 충실하게 자신의 일과를 다하는 것에 애정을 기울여야 한다. 둘째 단계는 자기 자신의 십자가를 잘 지는 일이다. 이 십자가는 오로지 하느님의 뜻만을 이루고자 할 때 마주치게 되는 어려움들이니 자기 신분에 따른 의무 수행에 날마다 충실해야 한다는 과제가 이 안에 포함되기 때문이다. 지극히 사소한 일까지도 완벽하게 해야 충실하다고 할 수 있다. 모든 것을 완전한 사랑으로 해야 하고 하루의 모든 순간을 하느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한다. 셋째 단계는 갈바리아를 향해 내 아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다. 나는 예수께서 지상생활 동안 예루살렘을 향해 갈망에 찬 눈길을 보내시는 모습을 매우 자주 보곤 했다. 어느 날인가는 당신 자신의 사람들에게서 배반당하고 체포되어 재판을 받으러 가시게 될 곳, 사형 선고와 채찍질, 가시관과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실 그 예루살렘을. 그럼에도 그 순간을 얼마나 고대하셨는지 모른다. 그분은 언제나 너희에 대한 사랑과 희생의 당신 파스카를 완성하시려고 걸음을 옮기고 계셨던 것이다.
삼백일. 너희 시대의 표징들. 얼마나 많은 내 자녀들이 오락과 소란에 휩싸인 채 이 순간을 보내고 있는지. 그들은 대개가 난잡하고 주님의 법에 어긋나는 하고 많은 천박한 유흥이며 흥행물들 가운데서 술 취한 듯 거나하게 무의미에 취해 있다. 그 반대로 너희는 천상 엄마인 나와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기도와 묵상, 내적 침묵으로 이 시간들을 보내기 바란다. 그러면 자기 아이들을 대하는 여느 엄마처럼 허물없이 내티 없는 성심의 염려, 불안, 깊은 상처를 너희에게 털어놓으면서 동시에 너희 시대의 표징들을 알아보고 바르게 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그렇게 하면 주께서 너희를 위해 품고 계신 구원 계획, 다가올 새 시대에 이루고자 하시는 그 계획에 너희가 협력할 수 있다. 너희는 천상 엄마가 회개의 길, 하느님께 돌아오는 길을 걸으라고 긴급한 호소를 보내는 시대에 살고 있다. 사랑하는 아들들아, 이런 나의 호소를 사람들이 듣지도 따르지도 않음을 보고 있는 나의 걱정과 어머니로서의 불안을 너희도 나누어 가져라. 내가 알기로는 인류가 하느님의 법을 지키겠다는 확고한 마음가짐으로 그분께 돌아오는 것 외에는 달리 구원 가능성이 없는 것이다. 회개하여 하느님의 은총과 사랑의 길을 걸어라. 회개하여 고요하고 평화로운 나날을 이룩하여라. 회개하여 하느님 자비의 계획에 협력하여라. 주께서는 얼마나 많은 표적을 보내시어 당신 뜻을 너희에게 드러내곤 하셨던가. 그분의 뜻은 불경건의 홍수, 도처에 만연한 불치의 악들, 폭발하는 폭력과 증오, 잇따라 일어나는 불상사, 확산 중인 전쟁과 여러 위협들에 합당한 제동을 걸어 결국은 멈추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그러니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사건들을 통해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보내시는 표적들을 해독하여 생활을 고치고 그분께 이르는 길로 돌아오라고 하시는 그 시급한 호소를 받아들여라. 너희는 참 신앙에 머물기를 바라는 이 천상 엄마의 근심 어린 요청이 항구하게 계속되는 시대에 살고 있다. 그러나 오류가 계속 확산되고 교육되고 선전되고 있어서 값진 선물인 예수께 대한 신앙과 그분이 계시해 주신 진리에 대한 신앙을 잃을 위험이 내 자녀들 사이에 갈수록 커지고 있음을 보면서 나는 번민에 잠겨 있다. 심지어 내 지극히 사랑하는 아들들 중에도 의심하며 더 이상은 믿지 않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너희가 내 눈으로 볼 수 있다면 이 영적 전염병이 얼마나 광범위하게 온 교회에 타격을 주고 있는지 알련마는. 이 병이 교회의 사도적 활동을 정지시키고 교회의 상처를 입히며 교회의 활력을 마비시키고 복음 선교의 노력마저 번번이 헛되고 무익하게 만드는 것이다. 너희는 내가 몹시 괴로운 심려에 쌓여있는 시대에 살고 있으니 너희가 아직도 죄의 희생물 상태로 있는 것이 보이기 때문이다.
죄가 만연한 데다 사회 홍보 매체들이 어찌나 도처에서 하느님의 거룩한 법에 위배되는 인생 체험들을 내 가련한 자녀들에게 제시하고 있는지, 너희가 날마다 악의 독극물이 들어있는 빵을 먹고 불순결로 오염된 샘물을 마시고 있는 형국이다. 악이 선으로, 죄가 가치 있는 무엇으로 하느님의 법을 위반하는 것이 너희의 자율성과 개인적 자유를 행사하는 방법으로 가르쳐지고 있으니 말이다. 그래서 너희는 마침내 죄를 악으로 간주하는 의식마저 사라지기에 이르렀으니 불의와 증오와 사악이 지상을 뒤덮어 지구를 하나의 거대한 사막, 생명도 사랑도 없는 사막으로 만들고 있다. 하느님을 배척하고 하느님께 돌아오기를 거부하는 완고함, 참 신앙의 상실, 온갖 부정의 만연이 초래하는 죄악의 확산. 이런 것이 바로 너희가 살고 있는 악한 시대의 표징들이다. 하지만 너희를 회개와 선과 신앙의 길로 인도하려고 내가 얼마나 숱한 모양으로 중계하고 있는지도 살펴보아라. 세상 곳곳에서 주고 있는 특별한 표적들과 내 메시지로, 그리고 매우 빈번한 나의 발현을 통해 주님의 위대한 날이 가까웠음을 만민에게 알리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티없는 내 성심은 참으로 큰 슬픔을 느낀다. 나의 그 모든 호소가 경청되고 있지 않을 뿐더러 공공연한 거부와 반대를 당하는 때도 잦기 때문이다. 마땅히 가장 먼저 받아들여야 할 이들에게서마저. 그래서 나는 오늘날 오직 작은 이들, 가난한 이들, 단순한 이들, 아직도 내 말을 귀담아 듣고 나를 따를 줄 아는 내 모든 아기들에게만 나의 모습을 드러낸다.